주얼리의 모든 것, 금은방이선생 윤희, 안녕하세요.
주얼리의 모든 것 비니입니다. 안녕하세요.
우리가 항상 다이아몬드 얘기를 하면서 어, 커팅이 종류가 되게 많아요 하고 얘기를 했었는데, 그거에 대해서 이번에 드디어 커팅의 종류.
음, 맞아요.
커팅은 보통 보석이 가장 아름답게 보일 수 있게 만들어지는 거거든요. 가장 아름답게, 그 다음에 가장 손실이 적게. 이만한 다이아몬드가 있는데 이거를 여기서 조금만 깎아서 제일 예쁘게 만들어야 최상의 가치가 있는 거잖아요.
음,
크기가 제일 중요한 거니까.
맞아요.
그래서 오늘은 종류별로 알아봅시다.
전부 다 다이아몬드예요. 아, 큐빅이 어디까지?
다 큐빅이에요.
아, 전부 큐빅.
일반 큐빅이에요 라고 하는 것도 있는데 합성 지르코니아라고도 하고요. 요거는 이제 브랜드가 이제 정한 기준을 만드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보통 많은 분들이 제일 많이 아는 브랜드가 어딜까요? 이 큐빅 합성 지르코니아를 쓰는 주얼리 브랜드가 있어요. 스와로브스키.
아, 아, 맞아요.
우리 스와로브스키 스톤 써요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맞아요.
그런 것처럼 이제 국내에도 여러 브랜드들이 있고, 저는 프리스틴이라는 데 거를 잘 써요. 다이아몬드 감정서와 비슷하게 이제 다 나와 있거든요. 여기 보시면 큐빅이 이렇게 첨부가 되어 있고요. 이 큐빅에 대한 상세 정보들이 이렇게.
그럼 저희가 큐빅은 사실상 일상생활에서도 엄청 많이 볼 수 있잖아요.
음. 그쵸.
근데 확실히 이런 감정서가 있는 큐빅이랑 그냥 저희가 흔히 볼 수 있는 큐빅이랑 또 이게 차이점이 있나요?
음. 가격 차이도 있고요. 우선 원산지 차이도 있어요. 요 프리스틴 같은 경우는 유럽에서 이제 들어온 스톤을 가지고 리포트를 만든 거고요. 일반 많이 사용하시는 건 이제 중국. 수빈 씨가 생각했을 때 제일 생각나는 모양.
그냥 딱 많이 보이는 그 동그란 거에 밑에가 뾰족한 <laughs>
동그란, 뾰족한, 어, 이제 brilliant cut이라고 해요.
Brilliant.
네.
아.
가장 이상적이고 보편적인 다이아몬드의 빛이 제일 잘 반사돼서 나올 수 있게 음, 하는 모양이고요.
통과? 오.
몇 면으로 되어 있어요, 다이아몬드 컷은?
아. 오십팔 면? 대박이죠? <laughs>
오십팔 면 맞아, 정확해요. 그런데 이제 이 brilliant cut은 제일 기본이에요.
오, 제일 기본.
음, 보편적이고 이상적이다. 그 다음에 많이 또 생-, 찾고 본 것 중에 혹시 있어요?
저는 정사각형.
정사각형. 우선 요게 방금 수린 씨가 말한 princess cut이에요.
Princess 정사각형.
음, 이거는 정사각형. 딱 봐도 정사각형 아니에요?
음, 맞아요.
이십 세기 후반에 나온 커팅이에요. 딱 모던해 보이잖아요. 누가 봐도.
맞아요.
헐리우드 배우들이 다이아몬드 이렇게 약혼 반지 주고 했을 때 맞아요.
맞아요. 정사각형 반지를 많이 봤어요.
맞아요. 여기에 이제 양쪽 옆에 삼각형 다이아몬드가 양쪽에 있는 반지들이 예전에 좀 많이 나갔던 걸로.
유행?
예.
아.
그 다음에 물방울이라고 우리가 많이 하는 pear cut. Pear라는 단어 자체는 외국에서의 배 모양이 약간 길, 길초롬하잖아요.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는 물방울 다이아라고 하고 해외에서는 이제 정식 명칭은 pear cut이라고.
아.
어, 이거는 아무래도 귀걸이 같은 곳에 하면 우아함을 느끼게 해주는 거거든요. 물방울 모양 자체가.
뭔가 툭 떨어지면서 더 세련되게 해주는 드레스를 입으시거나 아니면 오늘 분위기 좀 내볼 거야 할 때 많이 쓰시더라고요.
어, 어, 그쵸. 음. 그 다음에 하트 컷. 하트 커팅의 가장 중요한 거는 뭔지 아세요? 잘 생각하면 좌우 대칭이 맞아야 된다가 결론인 거잖아요.
아.
다른 커팅들도 뭐 다 좌우 대칭 이런 게 다 맞기는 하는데 하트 커팅은 특히나 더 많이 보는 게 좌우 대칭이래요. 그 다음에 음, 봐, 어, 봐봐요.
쿠션 컷. 아. 앞뒤로 볼록한.
요거는
어, 우와! 우와! 네 발.
맞습니다. 네 발 집게요. 얘를 보면 위아래가 똥똥, 위가 이렇게 약간 볼록하지 않아요?
네, 살짝 볼록 이렇게 튀어나왔어요.
근데 이렇게 두 개를 비교하면
어, 다르네.
할머니인 줄 알아요. 어, 달라요.
<laughs>
그래서 이 쿠션 컷은 라운드와 스퀘어가 혼합되어 있는 컷이에요. 모서리가 막 뾰족뾰족하지 않고 동글동글하게 커팅이 위아래가 잘 나눠져 있어가지고
아. 네. 옆으로 보면은 살짝 이게 원인지 뾰족뾰족하게 네모난지가 잘 안 느껴져요.
음. 음. 그래서 얘는 조금 클래식한 느낌이 있어요. 그 다음에 보트 모양이 같아요. 그래서 보트 다이아몬드라고도 불립니다 했지만 마퀴즈 컷이에요.
마퀴즈 컷.
음. 루이 십오 세 후처인 퐁파두르 부인을 위해서 이렇게 커팅을 했대요.
왜요?
그건 나도 모르겠어. 근데 사이드 스톤으로 많이 쓰거든요. 그러니까 메인 스톤 옆에 이제 서브로 받쳐줄 수 있는 사이드 제품들.
얘를 사이드 스톤으로.
네. 에메랄드 컷.
에메랄드 컷은 이것도 들어봤죠?
어떻게 언제 들어보셨을까요?
어, 마인크래프트 할 때?
아, 뭐야!
<laughs>
그래서 이 에메랄드 커팅은 위에서 보면 princess cut하고 달라요. 겹겹이 층층이 이루어져 있어요. 에메랄드 컷은 오십 면으로 되어 있고 길고 갸름한데 위아래 상하대면이 이렇게 부드럽게 되어 있어요. 면이 하나 더 있어요.
음.
그 광채라고 하죠. 파이어라고 하거든요. 광이 잘 나는 커팅의 종류는 아니다라는 거예요. 자, 이것도 또 사각형 모양인데
여기 끝에 부분이 얘가 조금 더 둥글어요.
그쵸?
응, 모서리가.
모서리가 뒤가 죽었죠?
네.
근데 안에 내부 커팅은 유사합니다.
아, 그래요?
네, 아셔 컷이라고 해가지고요. 이거는 로열 아셔 다이아몬드에서 유래, 유래가 된 거거든요.
로열, 네?
<laughs> 네, 그렇게 유래가 되었어요.
<laughs>
정리하고요. 요거 삼각형.
Trillion 광.
얘가 지금 딱 삼각형이 아니고 커브 trilliant.
<laughs>
요 반지 보시면 얘는 딱 정삼각형.
어, 네. 그럼 똑같은 trilliant인데도 거기서도 또 조금씩 달라질 수 있는 거네요?
음. 그쵸. 근데 우선은 이렇게 구분이 되고요. 그리고 요거는 한국말로는 타원이지만 영어로 오벌, 오벌 커팅.
타원? 아,
그래서 이 오벌 컷은 몇 면일까요?
오십육 면?
오, 이 테파 다이아몬드는 밑에는 좁고 위에가 넓적해요. 사다리꼴 모양으로. 그래서 메인 스톤을 감싸는 사이드 스톤으로도 많이 쓰이고 있어요. 음. 요즘에는 테파 다이아몬드를 이용한 주얼리들도 되게 많더라고요. 얘는 무슨 커팅이에요?
에메랄드.
맞았어. 이 제품은 여름에 청바지에 흰 티만 입어도 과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시원하게 끼시게 저희가 요거는 디자인한 제품이고, 이런 게 사이드 스톤이거든요.
음.
메인 스톤 양 옆에 들어간 거. 작년부터 저희의 여름에 제일 잘 나가는 디자인이에요. 근데 또 분위기 있게 옷 차려입고 조금 포인트 주고 싶다 해도 우아하게 잘 어울리는데
어. 이렇게요.
통통한 데가 위로 가기.
이렇게 낄 거예요. 왜요?
그 끝 포인트가 다칠까봐 전 안쪽으로 네.
음. 아, 아, 이 끝이, 아. 아니, 어디 가서 이렇게 때리냐고.
아.
그게 왜
<laughs>
아니 그래도 혹시나.
다쳐? 이 마퀴즈 컷이나 페어 물방울 컷은 뾰족하고 길잖아요.
네.
근데 이렇게 끝이 아래로 내려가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로 손가락처럼 보이기 때문에 더 길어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 이건 꿀팁. 저는 권유할 때 이렇게 권유하는데 안 그래도 손가락이 기시다 하면 상관없는데 <laughs> 요거는 이제 그쵸.
어. 저도 짤막해서. <laughs> 하트.
요거는 하트 컷인데 메인 스톤이 조금 작은 편이라 양 옆에 조금 더 세팅이 되어 있죠. 물린 난집 있죠. 모양이 다 예쁘지 않아요?
네, 안에도 디자인이 다 돼 있어요.
네. 옆에서 봤을 때 시원하잖아. 안 답답하잖아.
네.
그리고 스톤들이 더 빛을 반사해서 더 많은 광을 낼 수 있게끔 조금 작은 캐주얼한 디자인들.
캐주얼하지만 딱 포인트가 될 만한.
포인트 되게. 그리고 원래 가지고 있는 얇은 반지들 요즘 많이 끼잖아요. 여름에 레이어드해서 거기에 같이 껴도 손상이 없는 디자인들.
네. 음. 네, 여러분, 저희 오늘은 다이아몬드 보석들의 커팅 종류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혹시 또 궁금한 점 있으시면 밑에 댓글 남겨주시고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